자, 10번입니다. 행정기본법상 처분 이의신청 문제고요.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의신청, 다른 시험에서도 이제 이의신청 종종 나왔었죠. 처분에 이의가 있는 당사자 받은 날로부터 30일 외워두셔야 되고요. 이의신청하는 거는 해당 행정청에 해야 된다는 거 확실히 기억해 두시고, 이의신청한 경우에도 관계없이 심판소송 할 수 있죠. 의심소 다 뭐든 순차적으로 아니면 하나만 할 수 있는 게 그게 대원칙이죠. 그리고 3번 과태료 과징금 부과징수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는 행정기본법을 적용하지 않는다. 큰일 날 소리를 하고 있죠. 우선 과징금 같은 경우에는 아예 행정기본법의 그 부과의 절차라든가 그 베이스 내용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과징금은 행정기본법 적용합니다. 그리고 과태료 같은 경우에는 요런 조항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디에 있냐면은 제가 여기 옆에 적어놓은 36조 이의신청이랑 37조 처분 재심사, 거기서는 과태료 부과 처분에 대한 사항은 이 법 적용, 행정기본법 적용하지 않는다. 왜 그러냐면 질서위반행위 규제법에서 따로 정해놨고 그대로 계속 하고 있었으니까 앞으로도 그대로 계속 하면 된다. 이제 이런 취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과태료 부과징수는 행정기본법 적용 안 하는데 과징금은 행정기본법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4번 다른 법률에서 이의신청과 이에 준한 절차에 대해서 정하고 있는 경우에도 일단 그 법 존중하지만 그 법에서 정하지 않아야 하는 사항은 요 내가 기본법이니까 나를 따르라라는 거 맞는 내용입니다. 36.